저인가요? 나오는가요?
예, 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 요 모임에 참석해 보니까 우리 이성구 목사님하고 하현 총장님하고 많은 분들을 이렇게 뵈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저는 4.15 총선이 우리가 그 애국우파 미래통합당이 졌다라고 생각 안 하고요. 저는 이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동의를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부정선거로 해서 쟤네들이 집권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블랙 시위를 부산에서 교대에서도 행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그 정권을 어떤 보면은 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찬탈을 했고 요번에도 저는 그렇게 했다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또 필요한 증거 자료를 요구하신다 그러면은 차후에 한번 또 충분한 시간 내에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그 부산시장 후보에게 바란다라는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나영수 목사님한테 받고요. 어떤 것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크게 이제 5가지 정도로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통합당에서는 경직화된 그런 이제 당 문화 조직으로 해가지고요. 젊은 청년들이 그 정치 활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참고로 그 전에 부산에 이제 손수조라든지 아니면 그 이준석이라든지 이런 젊은 친구들을 대권 후보에 이제 붙여가지고 결국은 이제 떨어지게 돼서 그런 청년들이 많이 이제 정치에 실질적으로 입문을 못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40대 기수론으로 부산시장 선거를 준비를 하고 그 이후에는 우리가 이제 통일 한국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좀 젊은 사람을 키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개혁이라든지 혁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니면 또 아까 말씀하셨던 뭐 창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존의 틀이 아니라 우리가 판을 한번 바꿔보자. 정치개혁연합도 결국은 이제 기존의 경직된 문화에서 우리가 이제 차근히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는 이제 희망이 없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시민 검증단을 통해서 새롭게 추천을 한번 해서 올리자. 진정한 풀뿌리 민주주의를 이루겠다. 이런 게 이제 우리가 이제 판을 바꿔보자라는 측면에서 40대 기수론을 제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산시장 후보의 이제 여성 후보이면 좋겠다. 예.
부산시 최근에 이제 부산시 오거돈 성추행 비서, 또 서울시 성추행 비서 이런 사건들이 불거지면서요, 굉장히 이제 문제가 심각합니다. 어쩌면 그 좌파라는 사람들은 계급 투쟁론에 입각을 해서 하지 않나, 즉 지배 계급과 피지배 계급 간의 분류를 해서 지배 계급이 피지배 계급을 마치 이제 관노비처럼 사용을 해서 자기를 보필하는 사람들은 피지배 계급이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위험한 생각을 갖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도 듭니다. 아주 심각한 오류고요. 그것이 이제 밝혀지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공소권 없음이라는 그러한 수단으로 몰래 빠져나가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기에 이제 누가 국회의원이 우리 부산시에서 추천한 사람이 되고 한다 그러면은 공소권 없음도 누가 발의해서 성폭력 같은 경우는 끝까지 추적해서 밝힐 수 있는 그러한 것도 이제 헌법 법으로 마련되어진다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내는 후보자였으면 좋겠다. 최근에 이제 뭐 토지 공개념, 문재인식 발언, 뭐 그다음에 공수처, 실질적으로 공수처는 중국의 그 시진핑이가 반대 세력을 제거하기 위한 그러한 법안들을 가지고 접근해서 이제 공수처를 만드는 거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헌법 위반입니다. 삼권분립 위반이고요. 반드시 이런 것들이 저지돼야 되고 우리 시장경제 원칙 하에서 자유 대한민국이 이루겠다는 그러한 후보가 부산시장 후보로 당선되기를 기원을 합니다. 네 번째로는 현재 이제 우리가 아까 우리 권영란 우리 발표자님께서 회장님께서 말씀하신가 기업 경영이 하는 사람 중에 여성이면은 좋겠다, 또는 이제 기업 경영을 하고 있었던지 아니면은 재직 경험이 있었던지 이런 분이 부산시장 후보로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산은 지리적 환경이 열악해서요. 그게 이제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하나의 이제 컴플렉스 단지로 산업단지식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집적화되어 가지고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기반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잘 활용한다 그러면은 뭐 하나의 이제 그 시장이 아니라 하나의 이제 브랜드 가치로 부산을 경영한다라는 마음을 가진다 그러면은 기업을 했던 사람 또는 기업에 종사했던 분이 시장으로 했으면은 큰 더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산은 대한민국은 위상이 높아지고 가지고요. 글로벌 행사들이 이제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전에 작년인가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내외가 참석해가지고 사진을 찍고 하는데 이제 외국인들하고 특별하게 이제 말을 못하는 거는 아마도 영어를 잘 못해서 좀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이번에 부산시장으로 되는 그 후보는, 여성 후보는 영어를 모국어 정도로 사용을 해서 부산을 도시를 세계적인 기업이 이제 넘나들고 또 모두가 선망하는 차후에 이제 하나의 이제 그 부산이 만약에 홍콩보다도 더 발전될 수 있는 도시로 이렇게 이끌었으면은 하는 마음에서 영어를 모국어처럼 사용하는 부산시장 후보가 됐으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5가지 요약을 해서 차후에 제출하도록 하고요. 시간은 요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